ON US 교반기 시멘트 페인트 믹서기를 소개할게요. 전기식으로 유선으로 작동되며 스테인리스 칼날 덕분에 내구성이 정말 뛰어나요. 작업할 때 힘이 덜 들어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그립감도 좋아서 손이 편하네요. 크기도 적당해서 다루기 쉬운 점도 마음에 들어요. 다양한 부속품이 포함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높고 에이에스 서비스도 제공돼서 믿음직스럽습니다. 정말 추천하는 제품이에요. 스탠리 에스디알 천사백 믹서드릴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강력한 천사백 와트의 힘을 자랑하는 시멘트 콘크리트 믹서기로 이 단 속도 조절 기능이 있어 다양한 작업에 유용해요. 묵직한 디자인 덕분에 안정감도 좋고 사용하기에도 편리하답니다. 하지만 아쉬운 점은 믹서날이 별도로 판매된다는 점이에요. 꼭 미리 체크하시고 구매하세요. 소음이 좀 있다는 후기도 있지만 그만큼 튼튼하고 견고한 성능이 매력적이에요. 전반적으로 사용하기 좋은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 동창 전기 믹서드릴 디큐 영공육에 백육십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이천 와트의 강력한 전기로 작동하는 유선 드릴이에요. 사용하기 편리하고 크기도 적당해서 작업할 때 부담이 없답니다. 물론 소음이 조금 큰 편인데 현장에서는 그렇게 신경 쓰이지 않을 것 같아요. 디자인도 견고해서 믿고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. 다만 포장이 아쉬운 점은 있지만 성능 자체는 만족스러워요. 지금 사용 중인데 기대 이상으로 잘 작동하고 있어요. 정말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